아유, 아버지.
원주서부터 막 달려왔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무조건 달려왔어요.
아유, 아버지 감사해요.
네. 수원으로 가도 되고 서울로도 가도 되는데 여기 달려왔어요. 근데 지금 꿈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꿈에 대한 시를 엊그저께 이렇게 한번 적, 이렇게 딱
네.
음, 아멘.
적어봤는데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앞으로 필요해서 연말에 필요할 것 같아서 미리 한번 딱 이렇게 하나님 주셨는데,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눈부신 햇살 가슴에 안고 내일을 바라보는 그대들이여, 높이 나는 갈매기는 멀리 볼 수 있는 눈이여라.
주여. 아멘.
드넓게 펼쳐지는 바다는 모든 것을 품는 넓은 가슴이여라. 끝없는 수평선을 바라보는 그 너머에는 상상의 꿈들을 펼치어라.
음,
한 해가 지나가도 환경의 변화가 큰 차이가 없어도 우리의 꿈의 나래는 목표의 기초석이 되어 가슴에 담고 아름다운 꿈의 눈망울을 돌려본다.
음, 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오호라, 다가오는 새해의 벅참으로 활기찬 슬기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게 하는가, 마음을 여미게 하는가, 소박한 아름다운 꿈보따리 한아름씩 안고 주인된 주님께 아뢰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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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아멘.
예수님의 꿈, 새해의 소망이어라.
아멘.
우리의 꿈, 예수님의 소망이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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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에 대한 시였습니다. <laughs>